시청해주신 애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울산방송 좋아요
구독과 알람까지.
부탁해요. <laughs> 제발. <laughs> 자, 군수님 좋은데 또 이렇게 쓰시겠다고 하셨는데 우리 또 사모님 허락을 맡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십만 원 받아가지고 또 좋은데 쓰겠다고 사모님께 또 예, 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좋은데 쓰겠다는 거 허락만, 허락방, 허락, 예, 거절, 거절하시면 못 쓰시잖아요. 일부에서는 그러더라고요.
예,
이제 사모님이 안 된다 그러면 절대 안 하신다고.
그렇죠. 예,
예.
아니 그거는 내,
예,
예.
저희 울주 국민으로서 주권인데
예, 예,
예.
저 어떻게 사모님이 제, 제 돈을 뺏어갑니까?
뭐 싸,
예, 예,
그거는 안 되죠.
아니, 싸우자신 것 같은데 그냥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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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 그건 안 되고요. 지금 또 이 카드 십만 원짜리 기프트 카드로 나가지
예.
예.
네, 예, 예.
않습니까? 이게 좀 재밌는 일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어떤, 예,
아, 어떤 재밌는 일 벌어지나요?
이게 모 고등학생이
네.
네,
이 울주군과 남구와 이렇게 같이 같은 학교를 다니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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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이거 언제 나오노? 한턱 사라. 이, 이,
아.
아하,
이런 게 벌써 이야기가 들어오고 있고요.
예,
아.
그리고 또 군대에 있는
예.
예,
아들이 신문을 보고
예,
아.
나도 주느냐?
예,
예, 예.
이러니까 어, 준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아,
야.
군대에서 쓸 수 없잖아요.
예,
그렇죠.
울주군에서 해야 되니까.
휴가 나야 되겠네요.
아.
어, 엄마 십만 원 보내라.
예, 와, 와,
엄마 쓰고. <laughs> 예, 예,
아, 영특하네요.
아유, 활용 범위가 굉장히 넓군요.
예, 예.
네, 예,
예. 그 뭘 초등학생 정도만 돼도 이 자기 거를 아는 거죠.
네, 예,
그렇죠.
엄마한테 나오면 엄마 그건 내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예, 예,
그게 저는 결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예,
네.
아이들에게 경제적 개념을 벌써 먼저 심어준다. 이 십만 원이지만은
이야,
네, 네.
자기가 어떻든 자기의 돈을 자기가 쓴다는 게 그렇게 중요하거든요.
예,
아이들에게 이 교육적인 효과도 많이 나지 않겠나 그렇게
아, 그렇군. 그럼 저
이야, 대단한데요.
생각합니다.
훈식 씨는 십만 원 받나요?
네. 어, 예, 저는 맞죠. 네. 근데 지금 이 십만 원이 누군가에게는 밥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누군가에게는 미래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이 십만 원이 향후에 백만 원, 천만 원, 일억의 가치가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예, 저도 예, 물맛이 참 좋네요.
어. 예. 저한테 밥이 돼요. 아, 저한테 미래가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현마 소리 하지 마시고요.
네.
예, 물 마셨어요.
자, 예.
그냥 저 오만 원만 주세요.
자, 예, 그래서요. 그래서 군수님, 그래도 이왕 이렇게 저희 울산방송 출연하셔가지고, 네, 우리 기초단체장 가운데 최초시거든요.
아, 대답을 안 해요. 오만 원 안 주려고.
예,
네, 최초인데 그래도 너무나도 우리 군수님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제일 많이 지지해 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우리 사모님께 한 말씀 하신다면요.
예.
이 영상을 통해서.
뜬금없죠? 이거 제가 저, 저 뜬금없, 저하고 논의 안 하고 한 겁니다. 이 군수님.
예, 예.
예, 예, 그냥 혼자서.
비지엠 깔아드릴까요?
예.
따라라다라다.
아,
아, 갑, 갑자기 땀이 나는데요.
예, 예, 예.
정희, 정, 정희 씨,
형, 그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형님.
두루루루
이 못난 남편을 위해서 항시 고생하시고 뭐 많이 도와주시는데요.
두루루루 아, 두루루루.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예. 아.
예. 예.
자, 그런 의미에서 네, 우리 또 영상 편지를 이렇게 띄워주셨는데요.
예.
네, 우리 강 피디님, 어, 또 좋은 내용은 이 좋은 에너지는 좋은 바이러스는 널리 널리 전파돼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 예, 우리 사모님께
그래서 직접 그 사모님 지금 스피커폰 통화를 한번 좀 해봐요.
예, 바로 우리 또 답변을 좀 들어보는
예, 예. 예, 한번.
여보세요?
예, 예, 아이고, 예.
예, 예, 사모님 안녕하세요.
네네.
어디 계세요?
<laughs>
어, 네, 이제 집에 왔습니다.
빨리 가는데 밥 해놓으세요.
저 군수님이 빠빼를 밥 빨리 해놓으라 그럽니다. 근데 하나만 여쭤볼게요, 사모님.
예.
네네.
혹시 그냥 제가 요번에 최근에 삼 일 동안 잠을 못 주무시다고 최근에 잠을 잘 주무신다고 그러는데 군수님 혹시 잠버릇이 있으신가요?
네. 네, 잠버릇 있어요.
어떤 건가요?
어, 죽부인이나,
죽부인.
예.
죽부인이나 베개 그런 게 없으면 잠을 못 자요.
아, 예. 예.
꼭 이렇게 다리도 걸치고
아.
아,
팔을 둘러서 안고 자야 되거든요.
아니, 사모님, 군수님한테 다른 부인이 계셨군요.
아, 예, 그, 그, 죽부인이 계셨어요. 몰랐어요. 저는 집에는 이정희 부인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와. 아, 저, 아, 예, 예, 아유.
근데 죽부인이 계시네요.
아유, 저도, 저도 이종희 사모님 참 좋아하는데.
네, 등 돌리고 그렇게 자면
예.
와, 예.
어, 제가 등짝을 한 대씩 때리기도 해요.
예.
아,
어, 예, 그렇군요.
군수님 앞에 계신데 군수님 저 편하게 왜 그렇게 주무시죠?
예. <laughs>
이유가?
예.
자, 자, 잘 자는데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어, 대답을 안 하세요.
예, 예.
버릇이 편안하게 이 자는 게 최고죠.
아,
아, 예. 아유, 큰일
아,
저는 다리, 다리를 딱 얹고 자는데 그
났네요. 예. 예.
그 등짝을 맞으시면 뭐라 그러나요? 등짝을 때리신다 그러는데.
아야.
베개 들고 나가야죠.
예.
아, 비행기 나가시는. 아, 아, 그, 사모님 그 혹시 지금 금방 못 드셨을 텐데
예.
네.
그 국민지원금이 나오면 십만 원을 어디에 쓰시겠다고 얘기하셨을 것 같아요, 군수님이?
네. 어, 바로 기부해야 된다고 오늘 아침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허락 맡은 거죠?
야.
사모님한테. 맞네요. 허락, 허락 여기서 하셨다는데. 아, 아니 아까는요 그냥 내 돈인데 내가 막 쓰면 되지 누가 허락을 해라고 그랬는데 제가 보니까 아침에 허락하셨는데 허락 안 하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저한테는.
군수님 아까랑 얘기가 다른데요. 네.
<laughs> 네.
아,
어, 기부 일 호로 기부하겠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아, 박수 한번 쳐야 될 것 같아요.
예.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리고 사모님 방금 우리 또 영상 편지를 통해서 군수님께서 사랑한다는 표현을
네.
예.
이 또 울주, 울주 토박이신 정말 무뚝뚝하신 우리 군수님께서 많은 분들 앞에서 하트병을 날리셨거든요.
하트를 보냈어요. 하트. 예, 예. 예, 지금 하트병을 날렸거든요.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믿어지지 않는데.
아, 믿어지지 않은.
예, 아, unbelievable.
아, 나중에 이 영상을 하트병만 영상을 따로 떠서 사모님께 보내드릴 테니까 그 자녀분들한테 좀 보내주시고요.
예. 예, 예.
동네 방네에 좀 많이 좀 전파시켜 주세요.
음. 예, 예.
가- 갑자기 가슴이 뭉클하네요.
예.
아, 그 십만 원 때문에 그래요. 십만 원 때문에. 십만 원 받아주셔서. 예.
자, 우리 이제
네.
끝으로 저, 예, 마지막 한마디 인사하시죠.
자, 사모님 우리 이제 군수님하고 통화 좀 하시죠. 네.
두 분. 예, 메시지.
응원의 메시지 한 말씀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한 말씀.
여보,
아니, 사모님 기다리셔야 돼요. 우리 사모님께서 말씀.
아, 사모님이 먼저세요. 예, 사모님 먼저 하시면 됩니다. 예.
자, 사모님 군수님께 한마디.
자기야.
자기야라고 그러셨습니까? 아, 자기야라고 그러시는군요.
네, 자기야. <laughs>
몰라, 죄송합니다. 예, 다시 하겠습니다.
자기야. 일찍 올 거야?
말씀하세요. 예, 일찍 갑니다.
<laughs>
아니, 여기서는 평상시 멘트를 하시는데 평상시 멘트대로 존칭을 쓰시면 사모님이 반말한 사모님이 이상한 사람이 되잖아요.
<laughs> 여보, 일찍 와요.
어쨌든 예, 사모님 감사하고요. 군수님 잘 해서 편안하게 집에 귀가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더 이상 예, 이게 막 이상한 질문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출연은 사모님을 모실까 해요.
네.
십만 원에 대한 진상 파악을 위해서 이 방송을 다시 찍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사모님 감사하고요. 끝으로 울주 국민들에게 한 말씀 하시죠.
네.
국민들에게.
네, 국민들에게.
네, 아, 울주 국민들께는 항상 감사한 마음입니다. 어, 저희 남편이 분명, 어, 못하는 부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 어, 많이, 음, 못할 때는 조언도 해주시고, 어, 또 잘할 수 있도록 늘 옆에서 가족처럼, 어, 저희도 마음을 다해서 국민 정말 사랑하고요.
음.
국민들도 제 남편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유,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사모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나중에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모님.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사모님이 네, 정말
땀난다.
예.
정말 천사세요, 천사.
예, 죽부인하고 잘 줄은 몰랐어요.
정말 천사. 예, 예.
<laughs> 자, 이제.
자, 군수님, 어, 지금까지 음, 이천십팔 년도 육일삼 지방선거에서 당당하게 울주 군수로 이렇게 당선되셔가지고 열심히 누구보다 이렇게 달려오고 계시는데요. 이제 아마 전반전이 거의 다 와가지요. 예, 이제 후반전도 열심히 잘하시려고 믿어 의심치 않는데요. 전반전을 이렇게 흘러오면서 어떠셨는지 간단한 뭐 소감이라도 하-, 할까요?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아, 그 이게 소감이라기보다는 이 행정이라는 게, 아, 제가 몰랐던 게 너무나 많았고요.
예. 음,
네네.
그리고 특히 제가 밖에 있을 때, 아, 공무원들 논다.
음,
공무원들은 정말 민원 불친절하고 이렇게 느꼈는데,
예.
네네.
사실 울주군은 공무원수가 너무 작습니다. 이 예산
음.
아.
규모나 지역적 특성 이런 걸 보면 공무원 수가 너무 턱없이 작기 때문에 공무원들이 너무 고생 많다.
네, 네. 아.
그래서 그걸 국민들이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아, 네네네.
네.
그다음 두 번째, 특히 이제 공무원 이야기를 하면 공무원들이 지금까지 갖고 있던 패턴이 좀 바뀌었습니다. 이 년
아,
음.
동안에 이 스스로 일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많이 됐고요.
네네. 아, 네네.
예, 예.
그래서 뭐 사실 뭐 칠 급, 팔 급들이 정말 하고 싶으면 군수실에도 불쑥불쑥 올라옵니다.
음, 그렇군요.
이게
예.
어.
현실적으로 보면 거의 불가능한 조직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발 이렇게 이 업무는 수직적으로 하되
공무원들은 그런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네.
인간적으로 대우할 때는 수평적으로 이렇게 인간적인 고민도 하고
아.
예.
또 이 인간적으로 또 대, 이 제안도 하고 이런 문화들이 많이 생겼고요.
예.
네네네.
또 앞으로 이제 해야 할 일들을 쭉 돌아보면 울주군은 정말 이 서울시의 일 점 이 배나 되는 큰 면적을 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아직 개발을 해야 될 곳도 많고 보존해야 될 곳도 많고 너무나 많은
네.
예, 예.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하고 소통하고 또 아무리 좋은 정책도 국민들과 대화하지 않고 국민들이 알아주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네.
그래서 끝까지 소통하고
예.
예.
한 명의 국민들과도 소통하면서 그런 열린 행정 펼쳐나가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여기죠?
근데 우리 강 피디님은 어떠세요?
이선호. 예.
우리 또 이선호 군수님과 이렇게 방송하니까.
아, 저는 지금 군수님하고 이렇게 아까 얘기하신 대로 수평적으로 이렇게 방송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네. 예.
수직적이었으면 아마 아무 말도 못했을 거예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수평, 수평적으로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 가끔씩 이렇게 무언가가 이루어지고 나서 얼굴을 보면 표정이 되게 밝으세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는 뵈면서 어, 며칠 전까지만 해도 표정이 조금 어둡다 했는데 역시 무언가가 내가 계획했던 것들에 대한 계획이 시행이 되면 이제 리더 입장에서 예, 이제 되게 만족하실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요즘은 이게 군수님을 보면 어, 오히려 제가 다가가서 이렇게 인사하기도 좀 편할 것 같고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죠. 예.
예, 인상을 쓰고 계실 때 좀 뭔가 고민하고 계실 때는 못 다가가요.
예.
얼굴도 까맣고요. 좀 무서워요. 근데 이게 요즘 보면 피부도 좋아지신 것 같고.
네. 예.
피부 많이 안 좋아졌습니까?
아니, 아니요. 근데 그 전보다 좋아지셨어요.
아, 많이 좋아지셨어요. 네.
거짓말하지 마세요. 예, 예, 그래서
못 알아봤습니다, 저는.
좋아, 좋아졌다니까요.
아, 그러니까 좋아지, 예, 그래서 제가 느낀 거예요.
네, 많이 좋아지셨어요. 네.
그 초반보다. 그래서 저는 군수님이, 어, 울주군을 위해서 아까 제가 얘기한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말이 뭐였냐면 명품 울주라는 그 브랜드에 대해서 부정을 하실 때 제가 너무 매력 있었어요.
예. 음.
그런 것처럼 국민에 맞는 수준에 맞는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직접 소통을 통해서 찾아가시겠다는 그 말 자체가 저는 되게 일단은 다시 한번 아, 아, 이선호 군수 이 양반 멋지구나 라는 걸 혼자 속으로 되새기면서 계속 방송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음, 그렇죠. 음.
근데 제가 중간에 잠깐 얘기했는데 오만 원만 주시면 안 돼요?
네. 오만 원이요? 네.
예, 십만 원.
어, 울주군으로 이사 오십시오. 네.
아, 예, 죄송합니다.
저는 정말 뿌듯하거든요.
예.
자, 여러분, 음, 오늘 사람이 희망인 울주 우리 이선호 군수님 이렇게 찾아뵙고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어, 십만 원이란 이 금액이 누군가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엄청나게 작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엄청나게 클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선호 군수님 만나뵈니까 왜 사람이 희망인 울주라는 이 슬로건을 지어놓는지 이제야 깨닫게 되는군요. 정말 희망적이고요.
네, 네.
앞으로 코로나십구 반드시 이겨내가지고 보다 행복한 우리 울주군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구호로, 예.
자신 있으시죠?
예, 감사합니다.
군수님? 네.
예.
예, 자신 있고요. 또 울주 국민들을 믿고 가면 코로나 물러갈 겁니다. 물러가고 다시 이 평온한 울주, 그 진취적인 울주, 성장하는 울주, 행복한 울주 함께 만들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예. 네.
아, 예.
아, 대단하십니다.
어제 표정이 너무 좋으세요.
네. 예, 예.
그래서 생각하는 울주. 아, 이게, 이게, 요 최근에 보지 않았던 되게 이, 아, 매력 있으세요.
매력 있으세요. 예. 매력 있으세요. 네.
표정이 연습하신 것 같아요. 요즘 거울 보면서 집에서.
예.
사람이 희망인 울주로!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